연아 안녕?
안녕.
오늘 뭐 궁금한 거 있다며?
장사가 안 됐을 때 대처법이라고 해야 되나?
어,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나?
응.
근데 그건 네가 장사를 하고 나서 물어봐야지 하기도 전에 물어본다고.
네. 미리 알고 있으면 좋지.
아, 미리 준비를 한다? 오케이. 그러면 오늘 이 부분부터 얘기를 할게. 우리나라에서 사실 외식업을 기반으로 자영업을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
응.
근데 대부분 처음 시작은 어떤 마음으로 하면 다 잘 될 거다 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지. 사실 그렇게 되면 너무너무 좋지만 실제 운영을 하다 보면 처음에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어려움이 분명히 생기고, 또 반면에 잘 되고 있다 하더라도 지금 내가 이야기할 이 네 가지 체크 포인트를 평소에 하지 않으면 잘 나오던 매출도 한 방에 무너질 수가 있거든.
음.
그래서 엄밀하게 얘기하면 오늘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매장의 장사가 안 될 때 어떻게 해야 되냐가 아니라 매장을 계속적으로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운영하고 있는 매장을 어, 어떤 사항들을 평소에 어떻게 체크를 해야 되는지 관리하는 요령에 대해서 알려주려고 해.
응.
자, 일단 첫 번째, 매장을 운영하면서 늘 체크해야 되는 게 당연한 얘기지만 요리가 제대로 나오는지 퀄리티를 체크를 해줘야 돼. 근데 너가 한번 생각을 해봐. 우리가 술집을 한다고 하면 최소 삼십여 가지 이상 메뉴를 가지고 있을 텐데, 그러면 이 삼십 가지 메뉴를 어떤 식으로 체크할까?
손님들이 얼마나 남기고 갔나? 아니면,
와, 그것도 맞아. 얼마나 남기고 갔나?
응.
근데 남기고 갔나를 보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맛을 봐야 되나?
그치.
음.
맛을 봐야 되고. 근데 반면에 이럴 수 있잖아. 먹어봤는데 별 문제가 없어.
내 입맛에 맛있다? 아, 응.
어, 이러면
그럼 좀 다른 주변인들한테도 한번 먹어보라 해야지.
또 먹어보라고 해? 사실 이제 우리가 매장을 운영을 하게 될 때 스스로 자가 테스트를 할 수도 있지만 어려울 수도 있어. 아까 네가 얘기했지만 손님은 남기고 갔는데 내가 먹어봤는데 괜찮아. 내 입맛이 문제인 건가 손님 맛이 문제인 건가, 이렇게 고민을 할 수가 있다 보니 가능하면 품질 테스트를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mystery shopper를 운영하는 회사를 이용을 해서 아예 객관적으로 평가를 받는 방법이야.
응, 응, 응. 음. 미스테리 쇼퍼가 정확히 뭐야?
쉽게 얘기해서 손님처럼 가서 테스트를 하는 거지.
해주는 사람?
그러니까 운영하는 사장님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그냥 일반 손님이야. 똑같이 행동을 하겠지.
응.
그런데 들어가서 냉정하게 평가를 해주는 거야.
음.
미리 기준은 정해놓고.
음.
이런 식의 평가를 하면 좋은 점은 일단 어, 주관성에 흔들리지 않고 객관적인 지표를 딱 정해놓고 평가를 하다 보니까 사장님이 못 보는 것들을 냉정하게 평가를 해줄 수 있는 점. 그 다음에 만약에 사장님이 가게를 잠깐 비운 상태라도 어떤 전반적으로 운영되는 부분에 있어서도 체크를 해볼 수도 있고 메뉴가 나왔을 때 거기에 대한 품평을 받는 거지. 그래서 일단 이거는 뭐 많은 분들이 안 할 수는 있겠지만 메뉴에 대한 테스트는 절대적으로 지속적으로 해줘야 된다는 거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메뉴 품질이었다면 이번에는 직원. 직원에 대해서도 계속적으로 checking을 해줘야 돼. 나의 경험을 한 가지 얘기를 하면, 예전에 내가 가게를 해서 어떤 직원을 뽑았어. 근데 그 직원이 예의가 너무 바른 거야. 그리고 나한테 너무너무 잘해. 출근 시간 절대 늦은 적 없고. 그래서 나는 이 아이를 너무나 신뢰를 했지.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나면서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을 하는 거야. 이 아이가 들어온 후로부터 다른 직원들이 계속 그만두기 시작을 하는 거지.
음,
그래서 이 아이한테 물어봤더니 들어온 친구들이 일을 너무 못한다 이거지.
음,
그래서 이 얘기를 들어보면 맞아. 그렇기 때문에 나가는 게 맞는 아이들이었어. 근데 문제는 계속 나간다는 거야.
음,
그런데 그때 누군가가 나한테 이야기를 해줬어. 사실 매장에서 일하는 직원들을 백 퍼센트 마음에 드는 사람을 뽑을 수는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일을 하게 되면 같이 일을 해 나가는 게 맞는데, 누군가가 너무 독불장군식으로 있다 보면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지.
음,
이 친구가 너무나 밑에 직원들을 하대를 하기 시작을 했고, 성격은 되게 올바르고 고든데 손님한테도 쌀쌀 맞았던 거야.
아,
그러면 이것도 어떻게 잡아내? 미스테리 쇼퍼. 그런 업체를 찾아서 내 매장들을 계속적으로 checking을 해 나가야 돼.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단골 고객의 빈도. 왜냐면 어떤 매장이건 간에 매출을 폭발적으로 증가를 시키려면 신규 유입된 고객도 있어야 되지만 기존 고객들도 주기적으로 계속 찾아와 줘야 되거든.
음,
그런데 망가진 매장일수록 단골 고객의 빈도가 낮아져. 그런 매장은 일 년 정도는 버틸 수 있지만 일 년이 지난 시점엔 정말 신규 고객만으로는 원하는 매출을 이뤄낼 수가 없거든.
음, 음, 음.
그래서 단골 고객을 확보를 해줘야 돼. 그러면 저번 시간에 영상 찍었던 것처럼 단골 고객 어떻게 관리한다?
어, 어. 우선은 위에 카드를 누르시면 됩니다.
카드를 눌러서 보겠지만 카카오 채널을 이용을 해서 고객들을 계속 관리를 해줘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해서 단골 고객을 정말 계속적으로 유지를 해줘야 우리 매장이 지속적으로 발전을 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 다음에 네 번째 체크해야 될 건 뭐냐면 뻔한 거지만 경쟁업체. 나랑 같은 상권에 있는 경쟁업체들을 수시로 손님으로 가봐야 돼.
음,
대부분 사람들은 내가 운영을 하고 있는 매장에서 잘 안 가.
그치, 뭔가 염탐하는 느낌이어서 약간 좀 그런 것 같아.
어, 어, 그런 느낌도 들고. 근데 자주 가줘야 돼. 이 매장이 나보다 안 될 수도 있지만 잘 된다고 한다면 왜 잘 되는지에 대해서 또 봐야 되고, 또 새로 생기는 매장들도 계속 늘어나잖아.
음, 음,
그런 데를 그냥 허물 없이 가서 정말 고객처럼 즐기고 배울 거 배우고, 또 반대로 나쁜 거는 우리는 또 하면 안 되는 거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cross checking을 계속 해줘야 돼. 이게 이루어지면 뭐가 중요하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보다 잘 된다 싶으면 나는 더 분발할 수 있는 거고, 안 된다 싶으면 더 자부심을 갖고 내가 여태까지 해온 부분들이 잘 되는 거구나. 그래서 이거를 더 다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가 있는 거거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간혹 가다가 이런 경우가 있어. 상권에 나랑 비슷한 경쟁업체가 들어오잖아. 그러면 나눠 먹기가 돼서 어, 나한테 안 좋아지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
어,
물론 초기에 오픈하면 소위 말하는 오픈빨이 있기 때문에 당장 뭐 한 며칠간은 그럴 수 있지만 실제 보름이 넘어가면 이게 다시 정상화가 돼. 근데 내가 얘기하는 이 정상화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경쟁업체가 열 개가 있다 쳐.
음,
그러면 이 중에서 순위를 매기면 일 등부터 꼴등이 있을 거 아니야, 매출당.
음,
근데 경쟁업체가 생겨서 열한 개가 됐잖아. 그러면 꼴등 매장이 매출이 떨어지는 거야. 열 개 매장 중에서 십 등, 구 등이 날아가는 거지. 실제 내가 뭐 삼, 사 등을 차지하고 있다. 그런데 새로운 매장이 들어왔다고 해서 삼, 사 등이 뭐 매출이 훅 떨어진다.
음,
이런 상권은 거의 없거든.
음.
그렇기 때문에 경쟁업체가 새로 들어온다고 해서 너무 긴장할 필요는 없고, 그냥 내가 여태까지 해온 대로 계속적으로 해서 단골 관리 해주고, 아까 얘기했던 직원 관리 잘 해주고, 그 다음에 메뉴 망가뜨려지지 않게 계속적으로 관리해주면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알겠어? 뭐 궁금한 거 없니? 당연히 없겠지? 옛말에 이런 말이 있어. 질문이 없으면 그 사람은 생각하지 않는다.
듣고 싶지 않아. 안녕.
안녕!